요즘 한국 경제에 퍼펙트 스톰이 온다, 이런 경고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이 복잡한 이야기 제가 슬라이드 보면서 아주 명쾌하게 풀어드릴게요.
말 그대로 한국 경제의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는 어마어마한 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왜 퍼펙트 스톰이냐면요. 밖에서 불어닥친 폭풍이랑 또 안에서 곪아 터진 위기, 이 두 개가 정면으로 꽝 부딪히면서 훨씬 더 파괴적인 상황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씩 한번 보시죠.
자, 모든 일의 시작은요, 겉보기엔 아주 성공적인 외교 성과처럼 보였던 한미 무역 협상이었어요. 와, 우리 25%라는 최악의 관세는 피했다, 15%로 막았다 하고 안도했었죠. 근데요, 이 달콤해 보이는 합의 뒤에 정말 어마어마한 청구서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 청구서가 뭐였냐면 바로 3,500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490조 원에 달하는 돈을 미국에 투자하겠다는 약속이었던 겁니다. 근데요, 진짜 무서운 건 이 금액 자체가 아니었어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아주 기가 막힌 세부 조건들이 문제였습니다.
이게 그냥 평범한 투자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 막대한 돈을 그것도 선불 현금으로 한 번에 내놔라. 심지어 수익이 나면 미국이 90%를 꿀꺽하고 한국은 10%만 가져가라. 이건 뭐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불리한 조건이었어요. 오죽했으면 당시 대통령이 직접 이거 1997년 외환위기 때랑 비슷하다고 경고까지 했겠습니까?
아니, 3,500억 달러가 대체 얼마나 큰 돈이냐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나라가 혹시 모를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차곡차곡 모아둔 비상금, 그러니까 외환보유고 있잖아요. 국가 경제의 최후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돈의 무려 84.1%를 그냥 한 방에 다 내놓으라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정말 아찔하죠?
자, 나라의 비상금을 거의 다 털어야 할 판인데 외환시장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당연히 난리가 났죠. 바로 여기서부터 첫 번째 폭풍, 이 통화위기라는 도미노가 우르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달러가 한 번에 쑥 빠져나가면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건 뭐 불보듯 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한국 정부가 이걸 막으려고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그게 바로 미국과의 무제한 통화 스와프였어요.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설명해서 우리 둘이 급할 때 돈을 무제한으로 빌려줄 수 있는 마이너스 통장을 하나 트자, 뭐 이런 개념의 금융 안전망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대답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환율이 너무 불안해서 안 되겠다면서 딱 거절해버린 겁니다. 아니, 환율 불안을 막으려고 하자고 한 건데 그걸 이유로 거절하다니. 진짜 아이러니하죠?
이 거절 소식 자체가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됐고요. 시장은 바로 반응했죠. 원화 가치는 그야말로 속절없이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통화 위기는요, 그냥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진 거죠. 그 충격파는 순식간에 외환 시장을 넘어서 주식시장, 그리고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실물 경제까지 쫙 퍼져나갔습니다.
어? 한국 경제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외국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주식을 막 내다 팔기 시작했죠. 이 패닉 셀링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정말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몇 주 동안 힘들게 올려놨던 걸 다 까먹은 거죠.
자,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자동차 산업, 여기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갑자기 15% 관세를 딱 물리게 되니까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일본 차나 유럽 차랑 이제 가격으로 싸울 수가 없게 된 거죠. 결국 현대차가 정말 뼈아픈 결정을 내립니다. 아, 안 되겠다. 미국에서 팔 차는 그냥 미국에서 만들자. 생산기지를 아예 옮겨버리기로 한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아, 현대차가 살려고 저러는구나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우리가 우려하는 산업 공동화 현상으로 이어지거든요. 공장이 해외로 다 빠져나가니까 국내 제조업 기반이 텅 비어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우리나라 일자리가 엄청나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밖에서는 이렇게 난리인데 정작 우리나라 안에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폭풍이 아주 조용하지만 훨씬 더 위험하게 부글부글 끓고 있었습니다. 바로 부동산 시장입니다.
정부가 집값 잡겠다 하면서 대출을 꽉 막아버리는 초강수를 두었어요. 의도는 좋았죠. 투기꾼들 막고 시장 좀 안정시켜 보자. 근데요, 결과는 정말 의도와는 정반대의 아주 역설적인 상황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일단 거래가 뚝 끊겼어요. 이걸 거래 절벽이라고 하죠. 근데 이상한 건 대출이 필요 없는 현금 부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서울의 핵심 지역, 이른바 똘똘한 한 채를 계속 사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시장은 비싼 곳은 계속 비싸고 아닌 곳은 얼어붙는 양극화가 심해졌죠. 더 큰 문제는 대출이 막혀서 집을 못 산 사람들이 전부 전세 시장으로 몰리면서 전세값이 폭등하는 끔찍한 전세 대란까지 터져버린 겁니다. 정말 의도와는 최악의 결과가 나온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밖에서 몰아치던 외환 위기라는 폭풍과 안에서 끓어오르던 부동산 위기라는 폭풍이 정면으로 쾅 하고 부딪힙니다. 이 충돌이 중앙은행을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최악의 딜레마에 빠뜨려버리고요. 결국 이 모든 상황이 걷잡을 수 없는 시스템 위기로 번져가게 되는 겁니다.
중앙은행 입장에 정말 난처해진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이걸 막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경제 성장률 전망이 0.8%로 아주 바닥인데 여기서 금리를 올린다? 이건 뭐 가뜩이나 힘든 우리 경제랑 부동산 시장에 그냥 끝내자 하고 확인 사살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결국 금리를 올릴 수도 내릴 수도 없는 이 딜레마가 정책 마비 상태를 만들어버렸습니다. 한국 경제가 두 개의 거대한 폭풍 앞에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서 있는 셈이 된 거죠. 자, 그럼 이 최악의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요, 전문가들이 꼭 하는 말이 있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바로 이 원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내 자산을 지키고 또 그 안에서 기회를 찾기 위한 멀티 에셋, 즉 분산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핵심 전략은 이렇습니다. 일단 경기가 안 좋으니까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채권 비중은 좀 늘리고요. 부동산은 아무거나 막 사는 게 아니라 규제에도 끄떡없는 서울의 핵심 우량자산 위주로만 아주 선별적으로 접근하라는 거죠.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힘든 내수시장이랑 상관없이 잘 나가는 반도체 같은 수출주 중심으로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 이런 조언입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위기는 그냥 한번 지나가는 파괴적인 퍼펙트 스톰일까요? 아니면 한국 경제의 체질을 완전히 뜯어고치게 만드는 아주 고통스러운 강제 리셋의 시작일까요? 어쩌면 진짜 위기는 아직 오지 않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